코로나십구 여파로 초중 고등학생들이 사상 처음으로 신학기를 온라인 개학으로 맞이하게 됐습니다. 교육부가 고삼과 중삼 학생 먼저 구 일에 개학하고 나머지 학년은 순차적으로 원격 수업하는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강혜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학교 개학이 네 번 연기 끝에 온라인 개학으로 진행됩니다. 교육부는 코로나 확진자 발생이 증가하고 감염 통제 등을 이유로 학교 개학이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따라 전국의 초중고등학교는 사상 처음으로 온라인 개학으로 새 학기를 시작합니다.
학교의 휴업일을 단순히 일 주에서 이 주 연장하는 방식보다는 온라인 수업과 등교 출석 수업의 병행을 포함하여 안정적인 등교를 준비하는 것이 지금 상황에서 더 적절하다는 판단을 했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교육부 발표에 따르면 고삼과 중삼 학생이 구일 날 가장 먼저 온라인 개학을 맞이합니다. 고등학교와 중학교 일, 이 학년과 초등학교 사, 육 학년은 십육 일 온라인 개학하고 초등학교 일, 삼 학년은 사월 이십일 순차적으로 온라인으로 수업합니다. 반면 유치원과 어린이집은 등원 개학이 가능할 때까지 무기한 휴업키로 했습니다. 온라인 개학으로 수능 시험도 이 주 늦춰지고 수시 일정은 십육 일 연기하는 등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기를 제안했습니다.
수시, 정시, 추가 모집을 포함한 구체적인 대입 전형 일정은 대교협과 전문 대교협에서 대학과의 협의를 거쳐 사월 중에 안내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일선 학교에서는 일 일부터 이 주간 교사들이 온라인 수업을 준비하게 됩니다. 학생들이 과목별 수업 콘텐츠를 이해하도록 원격 플랫폼을 활용해 교과 수업을 받는 겁니다. 사월 구일 사상 처음으로 온라인 개학이 이뤄지는 만큼 학년과 학급별로 순차적 원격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강혜진입니다.